안녕하세요. Timberborn 도장 깨기 폭포 맵편 두 번째 영상입니다. 지난 에피소드에서 통문을 사용하지 못하고 저수지를 완성하였는데요. 오늘은 그 부분을 완벽하게 수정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관로를 설치하는 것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 시간에 임시로 지었던 댐을 부수고 물레바퀴의 출력을 높이기 위해서 물이 지그재그로 흘러가도록 수로의 폭을 좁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강 건너편의 블루베리들을 모두 정리하고 그 자리에 소나무와 오크나무를 심어줍니다. 금속 조각도 충분하고 곧 가뭄이 시작될 테니 통문을 설치해 주어야겠습니다. 저수지는 계속 증축할 예정이므로 목재의 빠른 수급을 위해 작은 창고를 저수지 근처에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임시댐을 철거했으니 제대로 된 댐을 지어줘야겠지요. 저수지와 마찬가지로 통나무 창고를 먼저 짓고 건설을 시작합니다. 원활한 물 공급을 위해서 중형 저장 탱크를 건설해줍니다. 가뭄이 시작되었으니 하류댐의 수문을 닫아줍니다. 으, 이번엔 칠 일이나 되는 긴 가뭄이네요. 중형 물탱크가 완공되었으니 소형 물탱크들은 정리해주고 옥수수 처리를 위한 식량 공장도 건설하도록 합니다.
수력만으로는 동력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엔진을 해금해야 하는데 본격적인 공장 지역 확장을 위해 언덕 위로 구동축을 끌어옵니다. 더불어 언덕 위에 죽은 나무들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을 중심의 저장소와 벌목지의 간이 창고를 잇는 관로를 설치하기 위해 관로역의 자리를 잡아줍니다. 댐의 위치를 옮겼으니 맹그로브도 추가로 심어주고요. 가뭄이 끝났으니 댐의 수문도 다시 열어주고 멈춰두었던 시설들도 다시 가동합니다. 저수지도 한 단 더 높이겠습니다. 마을 뒤편에 있는 오염수도 채취해서 활용할 준비도 해야겠습니다. 식량 공장이 완공되면 식량 생산이 급격히 증가할 것이기에 저장 창고도 적당히 늘려주고 복지를 위해 다양한 작물들도 심어줍니다. 판자와 금속 조각 재고가 어느 정도 있으니 슬슬 관로를 설치해봅니다.
카놀라유 수확이 시작되었으니 카놀라유 생산시설도 건설합니다. 플랫폼 위에 관로를 설치하는 거라 판자의 소모가 심한데 하필 지금이 가뭄이라 제재소를 운용할 수가 없어서 재고는 바닥나고 생산은 없고 난감하네요. 에, 가뭄이 끝나기만을 기다려야겠습니다. 이렇게 첫 노선이 완공되었습니다. 나중에 터널 기술을 해금하고 관로를 지하화해야겠지만 우선은 이걸로 만족해야겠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